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이일 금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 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Q T의 본문은 출애굽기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가 오늘 읽을 말씀은 삼십일 절의 단 한 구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아멘. 오늘 저는 Q T의 제목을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구원받는 삶이라고 정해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육그룹의 이찬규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제목과 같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크신 능력으로 구원해 주십니다. 어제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이 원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저도 아마 같은 상황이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리하여 우리를 죽게 만들 것 같은 모세를 정말 원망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 십육 절입니다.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아멘. 절망 가운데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홍해의 기적을 만드셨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새로운 살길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홍해의 기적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다를 건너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완악한 바로왕은 포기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 뒤를 따라왔습니다. 다 해결된 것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어려운 상황에 놓여진 것이죠. 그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팔 절입니다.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니 하나님의 사자와 구름 기둥이 이스라엘 사람들 뒤로 이동하였습니다. 이에 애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었고 이스라엘에는 밤에도 광명이 있어 애굽 병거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는 것이 쉽지 않게 되었죠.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 삶 가운데 사탄에 넘어가지 않도록 늘 구름 기둥과 같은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호를 받은 경험이 있으신가요? 제가 참 좋아하고 붙잡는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일 장 일 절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아멘. 늘 저를 넘어뜨리는 사탄의 공격 속에 저는 이 말씀을 붙잡고 마음의 새김으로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 말씀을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고 미간에 붙여 표를 삼음으로 사탄을 만나더라도 말씀으로 이겨내는 뉴송와이가 되길 기도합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오면 애굽 사람들은 바다 가운데까지 들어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며 모세에게 다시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애굽 군대에게 물이 흐르도록 하셨습니다. 이에 애굽 사람들은 도망치려 하지만 너무 늦은 나머지 바닷물이 애굽 군대를 다 덮어버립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읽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아멘. 능력 행하시는 하나님을 보며 역시 하나님은 대단하신 분이야. 나도 어려울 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거야 라고 생각하기보다 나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신 능력을 생각해보니 참 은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신 능력을 그룹원 혹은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나누어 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꼭 대단하고 누가 들어도 놀랄 만한 경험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 아주 작은 것이라도 나누면 은혜가 더 커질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의 능력을 경험하고 또 생각하며 나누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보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도 능력 주실 줄로 믿으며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뉴송와이가 되게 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